나 죽었어.
야, 벌써부터 죽으면 우리는 저, 저 새 잡았냐?
못 잡은 것 같은데요? 계속 나, 계속 있는 것 같은데?
깜짝이야. 새 잡았어? 아, 저기다. 새, 새 저기, 저기다. 근데 나 피가 없어서 나 지금 뭐 어떻게 할 수가 없어. 이거
어, 나도 때린다, 나도 때린다.
야, 쟤 활 쏜 새끼가 있네. 저, 저 활 쏜 새끼 저게 문제네. 저 새끼가 활을 쏘면서 저 개가, 저, 저 새가 미쳐버린 거야. 어?
아, 활로 어그로 끌렸구만, 이거.
쟤가 들고 갔다? 저 새 들고 갔어.
또 왔어요.
아, 이게 시간 때 되면 이게 그 분리수거처럼 이게 수거반이 있네.
뭐 납치해 갔어요?
어, 저기 뭐 들고 가던데?
어 저거 저희 저거 잡아가지고 그거 만들어야 돼요. 저희 땀명 만들어야 되는데.
아, 도시락인가? 아, 어쨌든 우리 다 피가 없잖아. 피를 어떻게 채우지?
밥 먹어서요.
피 이거 고기 먹고 상태 좋을 때 모닥불 옆에 앉아서 쉬면은 차요.
응, 좋아.
이렇게.
앉아서 쉬는 방법 있나? 아, 뭐야, 여기 뭐 무슨 재앙 수준이야.
피, 씨, 피 누르시.
야, 뭐 구미호 나오겠어.
이, 이제
아,
아, 이런 데서 어떻게 살아.
괜찮아요. 제가 집을 완성했어요.
뭘, 뭘 완성해?
야, 위에, 위에 비를 막을 수 있...
집을 완성했어요.
자, 어, 됐다, 됐다.
오, 들어가세요, 들어가세요. 집 안으로 들어가세요.
자, 야.
배 안 보여.
어, 따뜻하다.
아유, 야, 우리, 우리 이러면서 어떻게 살아.
<laughs>
야, 이러면 키리가 엎드리고 내가 위에서 하늘을 보고 자고, 빅헤드가, 빅헤드는 엎드리면 일단 빅헤드 머리 부분 뒤통수가 비계가 되니까, 베개가 되니까 거기 위에다 백수가 이제 엎드려서 자면 우리 네 명이서 여기 좁은 곳에서 다 잘 수가 있어.
오케이, 오케이. 제, 그럼 제가, 제가 이렇게 잘게요, 이렇게.
안 그러면 그래. 그리고 자고.
그럼 제가 이렇게.
아유, 아예 머리 치워.
아니, 그럼 너무 더럽잖아.
아, 이렇게 하자, 이렇게 하자, 이렇게 하자.
아, 그럼 이렇게? 이렇게?
아야, 고추 지금 방금, 방금 뭐 보였어, 이 새끼야. 너 지금, 지금
어!
요!
너, 어, 지금 보였어.
어, 뭐, 야, 너, 야, 저 키리야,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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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항문에 뭐 보여?
보인다니까. 하지 말라니까. 야, 지금 방금 진짜 보였다니까. 지금 뭔가 이상한 살색이 보였다니까.
너 잠깐만.
하지 마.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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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이상해.
뭐가 보여?
너 반대쪽 봐봐. 너 반대쪽 봐봐.
어, 그 상태로 움직이지 마. 나, 나, 날 뭐, 엉덩이 쪽 하지 말라니까. 엉덩이 지금 뭐 보인다니까. 아, 하지 마, 하지 마, 하지 마, 하지 마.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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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그게, 하지 마.
왜? 왜?
아니,
위험해, 위험해,
왜, 왜,
더러운 짓을 하지 마.
위험해.
왜?
하지 마, 하지 마. 그거 보인,
뭐? 왜, 왜, 왜요? 왜, 뭐, 뭐 보였어요?
엉덩이 쪽 하지 말라고.
영정, 영정.
좋아. 야, 하지 마, 하지 마.
어, 뭐 이거 찢어져 있잖아.
오, 위험해.
야, 너 그딴 식, 똥 싼 새끼 나와. 하...
어, 이거 홍방장님 건데요?
아,
반장님 똥 싸셨다.
아, 일단 제가 먹어놓겠습니다.
어, 그래.
아, 얌얌.
야, 그리고 이거 행동하는 거 어떻게 하는 거야?
행동이요?
응, 뭐 앉았다, 뭐 엎드렸다 이런 거.
앉는 건 C,
그거 말고 막 어,
그리고 눕는 건 X.
네.
X. 아하. 좋아. 이제 좀 알겠구만.
어, 방장님도 찢어져, 아닌가?
가죽이 필요한데.
방장님도 약간 찢어져.
아, 씨발, 나도 약간 있잖아. 이거 왜 이렇게 모델링 이상하게 만들어놨어?
오, 옷이 필요해, 옷이 필요해.
왜 자꾸
방장님은
아, 이거 찢어지는 이유를 알았어요.
뭐?
똥이 내려와야 돼요.
아, 똥이 나와야 되는구나.
아하하. 아, 맞네.
아, 맞네. 똥구녕이네, 그게.
내 똥이 내려와야 돼, 똥이.
그럼 나 바, 나 영원히 바지를 입지 않겠어 난.
아, 똥구녕을 우리가.
어쩐지 뭔가 좀 이상하다 했어. 저 소리가 좀 크니까.
가죽, 가죽.
아, 우리가 그걸 생각 못했다.
어, 비 그쳤다.
어, 비 그쳤다.
어, 그래.
아,
아.
아,
아, 살겠다. 아.
아, 뭐 이런 곳이 다 있어. 아.
어, 왜 한 명만 계속 발전하지?
야, 뭐냐, 우리 한 명만 왜 발전해?
누구요, 누구요?
자, 사 번 지우고, 어, 돌 화살 하나 구했거든? 근데 나는 내가 줍지도 않았는데 뭐가 자꾸 나온다. 그리고 가죽하고 이제 지금부터는 어, engram 포인트를 이용해서 지금 옷을 만들어야겠습니다. 그러니까 옷을 만들려면 천 셔츠와 이거 한꺼번에 뒤에 있는 거, 그래 신발도 있어야 되지. 신발, 그 다음에 장갑. 근데 우리 벌써 야, 이거 한 방, 한 방에 가죽을 배우는 게 더 낫지 않을까?
네?
가죽이요?
그쵸, 그쵸.
근데 이게 아마도 차근차근 배우도록 돼 있을 거예요.
맞아요. 앞에 거 배우면 못 배우면은 못 배워요.
천 모자.
앞에 거 안 배우면 못 배우게 돼 있을 거예요, 아마도.
음, 그렇군. 아이고, 왜 이래, 또 왜 이래. 어, 왜 이렇게. 어어어. 어, 지 마음대로야. 야, 아침이 되면 우리가 집을 지을 터를, 그래. 여기는 남의 집 앞이니까 여기 말고 해안가를 따라서 우리는 이동한다.
안, 안전하겠죠?
안전하지. 해안가를 따라가는데 뭐, 뭐 나오겠어? 그러니까 자꾸 무트로 가지 마. 일단은 집터를 만들어서 거기서 재료 구하고 막 그래야지. 언제까지 우리가 지금 이러고, 이러고 있겠어. 그리고 지금 시간도, 야, 지금 움직이면 밤이기 때문에 온도가 낮아서 안 되겠지?
형님이 저한테 귀신 같은 아이디어가 있어요.
뭔 아시, 아이디어?
거기가 이제 지금 가죽이 열네 개만 더 있으면은 저희 뗏목을 만들 수 있거든요, 형님.
음.
뗏목을 타고 저기로 건너가는 거예요.
섬의 중앙을 갖다 노리자?
네. 저기 어, 아, 완전 쾌적해 보이지 않습니까? 나무, 어, 광활하지, 트여있지, 바위도 예쁘지, 연기도 나오지, 드래곤 살 것 같지. 어, 완전 예쁘지 않습니까?
<laughs>
별로 가시죠, 형님.
로망인데, 이거 완전?
어,
저희 가죽 열네 개만 더 찾으면 됩니다. 뭐든지 하나만 잡아줘주면 돼요.
좋아. 우린 뗏목을 만들고 저 섬으로 간다.
형님, 형님, 그리고
저, 저 섬이 어디야? 어, 어, 어디 섬이라는 거야?
또 앞에.
저기 연기 나는 섬.
그리고 비밀인데요.
어.
형님한테 가죽 스물네 개, 네 장 있다고 합니다.
비밀이에요?
네, 비밀인데 이게
어, 나 이거 언제, 언제 했지? 근데 어차피 지금은 제작 가능한 게 없어. 천.
어, 저한테 주시면 제가, 제가 만들 수 있어요.
아이, 뭘 또. 내 떨어뜨린다? 자. 어, 이거 떨어뜨리는 거 어떻게 하는 거지?
아이템을 버린다.
아, 이거 아이템 버린다. 무조건 이렇게 해야 돼? 단축키 같은 거 없어? 자, 버렸다. 나 지금 체력하고 여러 가지 있는데 활력이 오래 뛰어, 뛸 수 있는 거지.
굽는다.
그리고 이동속도. 지금 제가 보기에는 이동속도와 그 다음에 어, 체력이 지금 이렇게 보니까 백십씩 올라가는 거니까 십 퍼센트밖에 안 올라가는 거잖아. 아, 십 퍼센트도 아니네. 아, 십 퍼센트 올라가는 거 맞나?
이 점 삼십.
번 올라가는 걸 거예요, 아마.
어, 무조건 이동 속도야, 이거는. 이거 속도로 이거 빨리 도망쳐야 돼. 무조건 이동 속도로 간다. 자, 이러면은 engram 포인트를 무려 오십, 오십이 나왔습니다. 오십만 얻으면 지금부터 많은 걸 배울 수가 있지. 거기다가 야, 가죽으로 바로 갈 수 없나?
아, 아마 천옷을 다 만드셔야 될 거예요. 천옷 배우는 법을 익히셔야 될 거예요.
그러면 이걸 갖다가 아예 다 배, 다 배워, 그 순서대로 쭉 배우면 되는 거 아니야?
그죠, 그죠?
아, 그럼 무조건 배워야 되겠네. 결국 둥기나 집 토대나 그리고 문이나 어, 이거 표지판, 가죽 침낭, 이제 가죽 나오는구만. 네, 결국은 다 배워야 된다. 그럼 만약에 총 레벨이 뭐 백 레벨이 넘어간다 이렇게 되면 다 배울 수 있는 건가?
그건 저도 잘.
내가 이래서 이거
아직 프로가 아니라.
아, 야,
야, 나 새 총 나왔다.
어?
아마추어라 저도.
그 새 총을 공룡 머리에다 바바바바박 쏘시면은 기절합니다.
어.
공룡이 기절해서.
두루두룬 뚠.
따라다라다. 어, 야, 한 놈만 자꾸 발전하는 것 같지 않니?
그러게요.
반장님, 반장님, 저 뗏목 왔어요, 뗏목.
어, 떼먹었나?
뗏목
좋아.
데모!
왔습니다.
자,
우리 부족의 뗏목입니다.
오.
이거 뭐 주시는데요, 이분이?
이, 이, 이주 합시다, 이주.
너는 알잖아. 내가 과거에 별명이 홍넘버스였어.
갑시다, 갑시다.
야, 빅헤드야, 빨리빨리 뗏목을 뛰어라.
네네네. 알겠습니다.
좋아, 너 반주만 입고 위에 가죽 잠바 입고 있냐?
Aye aye Captain. 아, 이거 저 주웠어요, 오다가. 저 의류수거함에서 하나 가져왔어요.
자, 좋았어.
오!
자, 노를 저어라.
어떻게 졌는지 모릅니다.
야, 저건 뭐 아이언맨이 하고 하고 있냐? 쟤는 또 뭐야?
어, 그럼 제가 운전하겠습니다.
좋아. 자, 운전을 빅헤드에게 맡긴다.
이, 저, 저, 저희 저 백수 아직 안 탔습니다. 백수 아직 안 탔습니다.
야, 백수야.
백수
가자!
아, 빨리 와.
아저씨!
미련을 버리지 마라. 저, 저 불태워버린다. 어?
어, 갑니다, 갑니다!
갑니다, 갑니다.
빅헤드 왔나?
예, 저 운전대 잡았습니다.
고고고!
좋아.
출발!
Let's move, let's move.
예, 옆에 이거 뭐죠? 무임승차 있는데 한 명?
아, 얘, 얘 누구야?
뭐야, 이거.
얘 뭐야? 아이, 얘 뭐하는 놈이지?
두단, 두두단. 자, 여러분, 지금부터 어, 발밑을 잘 보시면은 발밑에 메갈로돈이 살고 있는 걸 보실 수 있을 겁니다.
야, 야, 한. 아, 정말 정말 신기해요.
온놈에
야.
예, 발에 물 담그면 뒤지니까 조심하세요.
나무밖에 안 보이는데요.
아, 예, 알겠습니다.
자,
야, 신기하다. 어, 저 하늘을 봐. 어.
오, 별이 하나도 안 보여요.
오.
<laughs>
가이드님, 이거, 어, 이거 언제까지 가야 됩니까?
이거 굉장히 멀리 가니까 조심히 기다리시기 바랍니다.
어이씨, 그, 돈값을 하는구만.
자, 그리고 옆에 저희 부족원이 아닌 사람이 한 명 타 있는데 어, 밀어서 떨어뜨리는 것도 나쁜 생각이 아닐 것 같아요.
아, 여기 피브이피 안 됩니다.
아, 미는 것도 안 되나요? 아쉽네요.
야, 함부로 부족원 그 가입시키면 안 된다.
당연하죠.
야, 이럴 때 이제 부족원들의 노래를 만들어야 돼, 우리가. 내가 지금부터 한 소절 할 테니까 잘 알아들어.
어허.
으야, 으야, 야, 으야, 으야, 야.
예.
알았어. 이게 우리 부족원들의 노래야. 이 노래만, 이 음악만 들으면 애들 다 쫄들어.
오케이.
와, 씨, 뭐, 이거, 와, 우와, 쟤네
오케이, 오케이.
형님 큰일 났습니다. 저희 부족원 한 명 두고 왔대요, 저희.
압력솥이다. 어? 아니, 왜 또 돌아가? <laughs> 누구, 누굴 두고 와?
아니, 여기까지 왔는데 빠꾸 한다고?
<laughs> 저희
누구?
저기요.
부족원 한 명 버렸다는데요, 저희.
아니, 빨리 돌아가서 빨리 씻고 와.
어.
아유.
예. 야, 부족, 야,
하야, 하야,
아, 아, 아,
아야, 아야.
하야.
아, 얘네 진짜 이거 음정 박자가 하나도 안 맞아. 하여튼 내일까지 이거 다 아, 알아서 와.
아, 그러면 한 소절 다시 보여주세요. 다시 보여주세요.
아, 이거 힘든데 이거. 흐야, 흐야, 야, 흐야, 흐야, 야. 알았어? 자,
네, 알겠습니다.
오케이.
어, 이거, 이거 그대로 이렇게 딱 해야 되는 거야. 알았어?
예, 완벽하게 할 수 있어요.
딱 똑같이 딱 이렇게 완벽한 이게 꺾기가 많이 들어가니까 뭐가 좀 달라지긴 뭘 달라져.
완벽하게 할 수 있어요.
똑같은 거지.
비슷비슷해요.
그래, 비슷비슷하면 되는 거야.
예, 그죠?
뭐 좀 다 달라질 수도 있지 뭐.
그죠. 원래 순간순간에 애드립으로 좀 바이브레이션 많이 넣고 꺾기 많이 넣고 하면 좀 노래가 달라지잖아요.
그럼 그럼 막 콘서트에서 부르는 거랑 막 씨디로 노-, 듣는 거랑 다 틀리잖아.
느낌이 중요한 거지, 느낌이.
맞아, 맞아.
아, 그쵸, 그쵸.
가수들도 노-, 어? 가수들도 노래방 가면은 그거 막 이십 점 나오고 막 난리 나요, 막.
그래 그래. 다시 부르면 막 구십구 점 나오고.
어, 막 자기 소절 아닐 때, 막 피처링 여가수 할 때 막 노래 안 부르고.
맞아, 나는 백 점 나온다고.
<laughs> 맞아, 맞아.
야, 야, 비카르 어딨냐? 어딨냐?
야, 이거 어딨어?
비카르 어디 갔지?
쟤 아니야, 쟤 아니야, 쟤 구경꾼이야.
뭐지? 뭐지?
하다야, 비카르 찾아와라.
아니 뭐, 야, 이거 무슨 무한도전 같은 거 찍으면 막 뒤에 막 애들 막 존나 쫓아다니잖아.
찾아와라.
막 저기 뭐야, 어? 막 그, 막 그런 애들 막 쫓아다니고 막 그러잖아. 얘네들 항상 우리 주변에서 뭔가 구경을 하고 있다? 뭐가 신기한 건지 저렇게 다, <laughs> 다 저 멀리서
그러니까 뭔가 이상해.
재석 오빠 이러면
서버 관리자가 방해하지 말라니까 가까이는 못 오고 저기서 저기 무슨 촬영하는 것도 아닌데 우리가.
아, 약간 스토커 같아요. 막 계속 쫓아오는데 건드리진 않아.
<laughs> 어, 어, 저기서 다, 다 쳐다보고 있어. 저기서 뭐 하나 싶고 저기.
자꾸 지진만 일어나고.
<laughs> 어, 뭐라 이렇게 막 지금 갈구지는 못하고 막 다 쳐다보고 막.
<laughs>
아, 형님?
어?
어, 비카르 피씨방이었는데 셧다운제 걸려서 쫓겨났답니다.
아이 이 새끼.
아, 씨, 괜히 왔잖아.
야, 저거.
<laughs>
아니, 셧다운제.
어, 한 명, 한 명, 한 명 두고 왔다. 한 명 두고 왔다.
<laughs> 셧다운제 같은. 미성년자야?
와.
예, 피씨방 셧다운 고삼이라. 예. 어, 비카님 있다는데?
<laughs>
있어요?
아, 셧다운제를 걸리고 지랄이야.
있어요?
<laughs> 야, 셧다운제가 몇, 몇, 몇 시부터냐?
사다 있다, 사다.
열 시에요, 열 시.
어떻게?
비카르가 아니라 사다야, 사다.
열 시인데.
야, 야, 사, 야, 사다가 또 안 탔어. 쟤, 쟤 빨리 태워.
맞아, 우리 사다 안 태우고 갔어.
아, 비카르 시체 있네요, 시체 형님. 저거 가져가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여기 있네.
오케이, 오케이.
아, 오케이, 오케이.
올려, 올려.
야, 야, 빨리 빨리 올려 빨리.
올려, 올려. 사다야 저거.
장례는 저희 얘기 올게요.
장례는 사다야 들어 올려, 들어 올려.
저희 얘기 올게요.
저거 비카르 시체 들고 올라타.
사다야 들어 올려, 사다야.
들어 올려. 저거 비카르 시체 들고 올라타. 사다야.
야, 이거 가까이 대야 이거 올라탈 수 있는 거 아니냐 이거?
오케이, 오케이.
야, 근데 근데 시체는 왜 들고 가는 거야? 저 고기 만들라고?
아, 저거 나중에 이제 비카르 다시 내일
태어나요.
아,
접속하면은 저거 샥 하고 나와요.
아, 그런 시스템이 있구나. 이거 되게 좋은데? 그러니까 주변 동료들을 끌고 가면 이게 무슨 아바타에서 그거 가는 죽는 것 같이.
야, 뻘,
사다야, come, come, come.
<laughs> 다음날
뻘짓아 놓지 말고 가지고 있어.
아, 오케이, 오케이. 갖고 있을게.
너
사다야 올라타,
어, 얘,
놓는 순간 빠진다.
올라타, 올라타, 올라타.
놓는 순간 빠진다.
얘 지금 정신을 어, 딱딱 잡고 있어. 걔, 그 손, 어, 모가지를 딱 지금 무슨 닭 잡듯이 잡고 있냐 저거를.
저 친구 뭔가 관리하고 있는데 지금 아이템 다. 예.
아, 비카를 잡고 있으니까 따뜻해.
<laughs>
<laughs>
자, 출발하겠습니다. 자, 구경꾼 분들은 저기 오시면 안 됩니다. 야,
어, 뭐야. 뗏목이 하나 더 있는데요?
저 사다 거.
오, 저거 뭐야?
이야.
야, 야, 뻘짓아 저거 놓치면 어떡해, 야.
뭐야, 뭐야, 비카르 공중부양한다.
야야야야! 제이!
야, 쟤, 쟤 수장당했어. 어디 갔어?
어머나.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야, 저기 있네. 저기 떠 있네.
어머나.
저거, 저거 시체 떠 있네. 야, 저거.
어머나야.
야, 저거 빨리 갖고 와.
아!
빨리 갖고 와. 아, 내가 지금 저거.
내 비카르!
내 비카르 뭔데?
야, 쟤, 쟤 떠 있냐, 저거? 야, 저, 저기 떠 있는 거 저거, 비, 야, 비카르 저거 잡을 수 있어? 야, 뗏목에서 가까이, 가까이 대서 잡어.
뻘짓아.
안, 안 잡히는데요, 이거?
올라타,
아, 그니까, 뗏, 뗏, 어,
내가,
올라타, 올라타서 잡아.
뗏, 뗏목으로, 뗏목으로.
내가, 내가, 내가 잡을게, 내가 잡을게, 내가 잡을게, 내가 잡을게. 오케이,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어, 잡았어, 잡았어.
낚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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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낚았어.
야, 야, 꽉 잡고 있어, 꽉 잡고 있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씨.
너는 미끼를, 나는 미끼를 던져본 것이고, 너는 미끼를 물어본 것이요.
조심해요.
어, 어, 놓쳤다,
어, 아,
아이고, 아이고,
아유,
아, 아,
놓쳤다,
어디가 다들,
아.
아이고!
아이.
놓쳤다, 놓쳤다.
운전자님, 이거, 기사님, 운전 좀 제대로 해주세요.
야, 나 지금 내 자세 봐라. 나 지금 당랑권 자세 어디냐. 진짜 나 지금 고민 많이 하고 있는 장세거든. 그러니까, 자, 빨리 날 빨리.
기사님.
아, 이게, 이게 운전이, 이게, 아, 이게 좀 승차감 안 좋네, 이게.
아니, 쟤를 놓치지 말. 어, 이 새끼가 지금 장난하나.
형님, 저기 걸려있잖아, 걸려있잖아, 걸려있잖아.
<laughs> 잠깐. 내가 뜨고 있는데 점프 하잖아, 지금 점프 하잖아. <laughs> 어, 이거 왜 가까이 대라고, 가까이 대라고.
형님, 잠깐만.
후진이 안 됩니다, 이거 뗏목이, 이게.
이거 여기, 여기 걸려있는데?
그러면 다시 한 바퀴 돌려야지, 어떻게 해.
야, 저 뭐야, 누가 방, 방장님, 방장님부터 태워, 빨리, 빨리.
야, 잘 봐.
어.
오, 야, 올림픽이 왜 있겠어? 어? 근대 오종이 왜 있는 줄 알아? 이러라고 있는 거야, 우리 원시 부족 때. 이렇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엔지.
와우! 금메달, 금메달.
우후! 오케이!
오케이. <laughs> 오케이.
우후!
나 옆에 거 탈게.
오케이.
야, 사다야 가자.
<laughs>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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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뭐, 이거, 이거 가져가야 되는데?
야, 사다야 가자.
키, 키 들어, 들어, 들어. 시체 들어.
잠깐만, 잠깐만. 오케이, 됐어, 됐어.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낚았어.
저 엑스트라 분들은 저기 가시고 저 멀리서 구경해 주세요.
아야야야야야야.
저희 촬영 중이거든요.
낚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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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낚았어.
저 유튜브에 오늘 올려야 되니까 저 여러분들 저기 <laughs> 좀 멀리서 쳐다보세요. 저기 저 카메라 자꾸 들어오시고 그러면 안 되고.
뭐야, 나 죽었어.
예.
아, 빨리 가자.
아, 그냥 가자, 그냥 가자.
어, 그냥 가자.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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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니가 알아서 헤엄쳐오든지.
<laughs>
가, 가, 가.
뭐 메갈로돈은 뭐,
아, 날, 날라오세요.
아, 백수는 죽을 수도 있지.
저, 저, 저 자꾸 저분들이 자꾸 이렇게 주변을 도시고 그러니까.
가자 그냥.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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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운전 똑바로 안 해. 어, 어,
아니
어?
어, 어, 쟤 뭐야?
난폭 운전자 때문에 이상한 사람이 죽잖아요.
아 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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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려
아야, 이제 그냥 바다에서 태어나게 해라.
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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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려.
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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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려.
계속 죽고 죽고 또 죽게. 이 몸이 죽고 죽고 백골이 진도.
메갈로돈도 먹고 살아야지, 그치? 예.
그런 그런 그렇고 말고.
방장님, 이거 바다도, 바다도 왔는데 저희 노래 불러야 되는 거 아닙니까?
어? 아씨, 니가 뭐 해봐. 그게 막 목이 금방 가. 이거 하루에 이 회 이상은 부르면 안
노래요?
자, 한 박자 쉬고, 아, 두 박자
돼.
두 박자 쉬고.
쉬고, 아, 세 박자 마저 쉬고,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넷.
저 어디 무슨 무-, 우간다 이디오피아에서 무슨 원주민 노래냐?
<laughs> 미친 가야금 소리가 났는데?
<laughs> 저희 원주민
<laughs> 부부젤라다, 부부젤라.
그러니까
<laughs>
아닙니까?
왜 그래? 나 문명인이야. 나 옷도 입었어.
어?
어? 어?
야, 나, 나 옷을 안 입어서 나 지금 또 여름이라서 또 비키니의 계절 아니겠습니까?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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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장님 비키니 아니었습니까? 비키니?
이건 비키니지.
어, 방장님 아래 뚫린 비키니셔.
비키니죠, 비키니. 래시가드보다 위대하다는 비키니, 그 유명한 비키니.
봐, 딱 이, 이 각도. 와, 이 각도가 딱 유튜브도 그 각도야. 딱 이, 어, 탐험을 딱 떠나는 이게 홍런버스.
썸네일 각도, 썸네일 각도, 썸네일 각도. <laughs>
어? 새로운 대륙.
썸네일, 썸네일 각이다 지금.
저기 봐라. 저, 저기 앞에 저 보이는 저 대륙이 보이는가? 저 대륙이 바로 우리가 가서 저기서 저기 뭐 누가 집 지어놓은 거 아니겠지?
크, 아름답다. 크, 갔는데 티라노가 그냥.
아, 티라노 따윈 뭐 그냥 다 씹어 먹어버리지. 야, 근데 이게 진짜 시원하게 빠르다.
네.
뗏목이.
오, 누구 떨어질 뻔했어.
오오오.
야, 또 떨어질 뻔했어.
오, 쫄았어, 쫄았어.
자, 우리는 뗏목을 끝까지 사수해야 된다.
아.
저희 뗏목입니다.
오케이. 오, 저기 완전 오른쪽, 오른쪽 저 해골무늬 바위에 막 불 나와요.
오른쪽?
저기.
오!
우와, 저 뭐야, 저 뭐야.
어디?
저 오른쪽 봐봐요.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바위.
자, 지금부터 저기 뭐야 그 서버에 원래 입주민들 그 저희 촬영하시는데 그 주변에만 돌아주시고 너무 가까이 오지 마십시오. <laughs> 예,
어, 뭐야, 뭐야, 지진, 지진. 어,
부담스러워요.
예, 너무 가까이 오지 마시고 좀 멀리서 좀 지켜봐 주십시오, 좀.
지. 그 원주민분들 저 지진 자꾸 일으키시는데 그거 참 곤란합니다,
응.
예, 너무 너무 이게 가까이서 들어오고 막 왔다 갔다 하면 그러니까 저기 뭐야 구경은 이제 조금 멀리서 이렇게 이렇게 그런다고 카메라 안 보이는 거 아니니까 다 보입니다, 여러분들.
저거. 그, 여기,
예.
여기 플레이어들 나이가 있어서 이게 좀 많이 힘들어요. 그 멀미 일어나고 막 지진 일어나고 이러면은, 예.
어, 맞아, 맞아, 맞아.
어, 그 방송 시간 짧아지고 자꾸 그러니까 그
맞아요.
예, 지금 그럼요, 그럼 이게 지금 지금 내가 지금 태물이라서 지금 아프리카에 오천 명밖에 안 보는데 어쨌든 그래도 그거 그 인원들 다 같이 보는데 그거 너무 화면에 막 꽉 차고 하면 좀 그렇지 않습니까?
멀미 이러면 안.
멀리서 봐도 다 보입니다. 예, 예.
짝짝짝 짝짝짝 한 게
그렇고 말, 그렇고 말고 그렇지.
어디 가실 겁니까, 형님?
야, 우리가 앞에 갈 길에 저기 큰 브라키오사우루스가 하나 있다.
예.
야, 가까이 가까이 대봐 일단. 이 집 구경 좀
어?
둘리 엄마, 둘리 엄마?
하게.
저거
저거 둘리 엄마 아닌 것 같은데, 형님?
둘리 엄마 맞는데?
저.
둘리, 둘리
돌려만 맞는데?
어, 그래, 그래?
엄마가 브로,
어, 근데 둘리 엄마 등에 안장 있는 거 보면 이미 사람 거 같은데?
어, 그러네. 야, 지금 가까이 가서 구경하자.
둘리 엄마가 무슨 학사모 쓰고 있는데 학사모?
야, 내가 갈 테니까 가만히 기다리고 있어봐.
어, 여기 또 물인데요? 우리 저, 저, 저희 더 댐프 타고 가야 돼요.
야, 잠깐만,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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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찾아, 찾아. 따블, 따블, 따블. 여기.
어, 어, 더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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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블,
야, 야, 야,
따블 따블 따블
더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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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블.
사다야, 사다야.
따블.
정없는 사다야, 사다야.
아, 따, 더블, 따, 더블, 따, 더블.
지금 시간이 몇 시인데 따블?
여기, 여기. 사다야.
따, 더블, 따, 더블, 따, 더블.
따따블? 오케이 따따블 콜.
자, 잘 되라. 자, 잘 되라.
아, 여기 그거 안 타?
자, 자, 간다.
하!
자, 아, 이거 이러면, 이거 지역과 지역 간에 옮길, 옮길까, 이거. 할증 붙잖아. 외곽으로 가는. 어, 야, 저기, 저거 뭐야, 저거.
우와 우와
뭐, 올리, 야, 이거 뭐
와.
우와
올림픽 열리는 곳인가?
뭘, 뭐.
저기 무슨 오색 깃발이 막,
만국기 만국기.
어, 이거 뭐 엄청난 성이 막, 아, 렉이 막 생긴다.
어우, 그니까요. 렉이 생기는데요?
와 이거 반짝반짝한 거 봐.
야, 이거 어마어마하게 큰데, 이거? 이게 뭐지?
와 선착장도 있습니다. 선착장.
와, 뭐야?
야, 좀 문화인으로서 선착장에 좀 갖다 대라.
어.
이거 뭐냐, 이게.
<laughs> 무단, 무단 침입?
야, 야, 내려가서 한번 보자. 와, 렉이 막 걸려.
어?
와 계단 보세요 여기.
여긴가?
여기 외계인도 있는데요?
형님 여기 주인이 어 여기 주인장 이름이 여동생이라며. 여동생.
와우.
주인장 이름 여동생이야.
야, 이거, 이거 너 어떻게 올라갔어? 이거 계단도 높아.
여기 점프 점프.
아니, 이거 점프를 해도, 어, 이, 거기다 철, 철 이거 구하기 힘든 거 아니야?
비싼 거죠 비싼 거.
야, 철을 이렇게 낭비하면 얼마나 부자인 거야?
와.
야, 예술가네, 이 양반이.
야.
야, 어, 아티스트야.
와 아티스트 아티스트.
막 렉이 걸려, 여기 막.
어?
에 여기 아이 그, 그
여기 결혼식장 아닙니까?
와, 야, 이거 꼬리만 이 정도 크면 이거 도대체 얼마나 크단 얘기야.
이쁜이 이쁜이 여기 옆에 앉아봐 이쁜이.
와,
아니 여기 무단침입 안 된답니다. 여기 나가죠 저희. 혼나요 혼나요.
안 된대요, 안 된대요.
와, 이거, 야.
혼난대요, 혼난대요.
혼난대 혼난대. 여기 근데 정원도 구경하면 안 되네. 어 가자 가자.
아, 이거, 아, 이거 촬영도 다 허락받아야 되는 거야, 이거?
근데 이거 브라키 왜 이렇게 크지 이거?
어, 이거 진짜 내가 봤던 것 중에 가장 큰데?
이게 왜 이거 왜 이렇게 크지? 이게 티라노보다 센 건가 이게?
와.
아, 저 꼬리 맞으면 그냥 날아가겠다.
와 똥 쌌어요 형님. 똥 봐요 똥 봐요.
와, 똥 봐! 와, 똥 봐!
우와 와 내 머리만 해. 와, 와 개점.
와, 똥이 이게, 이게 지금 중력을 거스르고 있어.
와. 아 이게
지금 원래,
아, 티타노래요, 티타노.
티타노라 그래 티타노. 예, 브라키오보다 한 단계 센 거래요. 와.
와, 존나 크네.
와, 똥 봐, 똥 봐. 아, 똥 걸렸다, 걸렸다, 걸렸다. 안 빠지고 걸렸다.
아니, 똥이 중력을 거슬릴 정도면 이게 어느 정도, 이- 저게 애가 기를, 기로 이렇게 잡고 있는 거야. 이게 원래, 이게 여기가 지구가 아닌 거지. 지구라면 이게 지금 중력의 이게 힘 때문에 그거 뉴턴의 사과법칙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떨어져야 되는데 이게 지금 뭔가 이상하거든. 제가 잡, 아,
지금 아직 덜 나왔어요, 덜 나왔어요. 커요.
아, 덜렁덜렁한 거구나.
더 커요. 나오다 말아요.
아, 그러면 저, 저게 처음에, 처음에 시작되는 그 처음 끝부분인 거구나.
그죠, 그죠.
아, 그러네요.
아직 머리, 머리 빼꼼하고 안녕하세요 인사하고 있는 단계입니다. 아직.
야, 빨리 여기 많이 구경하면 운영자가 킥한대, 지금. 방금 메시지 떴어.
아, 저 혼나요, 혼나요.
어, 가, 가, 갑시다. 가죠, 가죠.
어, 빨리 빨리 가자, 빨리 가자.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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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가죠.
야, 야, 우리는 우리가, 우리가 집 만들 때 빨리 가자. 우리도 저런, 야, 우리도 저런 거 구하면 되는 거 아니야?
빨리 가죠, 빨리 가죠. 어?
아, 근데 너무 정이 없다. 구경하는데도 막 뭐라고 하고 들어가는 것도 아니고.
아니 아니 그거 그거 된대.
야, 빨리 차 대 빨리.
어.
아, 아, 못 올라가. 따따블, 따따블, 따따블.
아, 아, 아니야. 너니, 아, 너네가 킥당한다고?
에이 에이 컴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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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컴온.
아, 오, 우리는, 우리는 구경해도 된대. 아, 근데 지, 저기 여기 집주인 있으면 저희 촬영에 좀 협-, 협조해 주십시오.
어?
그 집주인이 있으면 문 좀 열어주시고 이 좀 차 좀 빼주세요. 이게 얼마나 큰지 한번 보게.
<laughs> 차를 빼.
차 좀 빼주세요.
아니, 차, 차를 좀 빼주셔야 이게, 이게, 이게 얼마나 큰지 알 거 아니야,
아이 자꾸 남의 차에 눈도 뜨리지 마세요. 타는 거 아니에요. 아이.
아, 그 집주인님 아직 안 들어오셨답니다.
이게.
에, 에, 여기, 여기, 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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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여요 여기.
와, 아니 머리가 보인다고?
오, 오, 이거 봐 이거 봐. 무슨 제단처럼 돼 있는데 여기.
와, 존나 크다 이제.
오, 씨.
<laughs> 공룡이 협조하니 협박이 무슨 협박이야.
쫀다. 형님 이번 목표는 저거 어떻습니까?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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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공룡.
아니 그건 너무 처음에 너무, 아, 자, 우리 호섭이가 지금 이렇게 문 열어달라고 하거든?
아,
호섭아, 자, 갔다 와.
호섭이 똥 싸러 간다. 호섭이 똥 싸러 간다. 저기 뭐야, 티타노 공, 똥 싸는 거 보고 지금 대변용 같다.
어, 참. 우리 호섭이, 와, 진짜 크기는 진짜 존나 크네. 야, 머리가 어디 보인다는 얘기야? 나 목만 보이는데 지금?
머리 저기 박, 박혀 있어요. 박혀 있어요. 저기 머리.
오래 바뀌어있는데?
와, 그러니까 이게 차 댈 때부터 여기 구조를 생각한 거네. 어, 나 목까지밖에 안 보여. 여기가 뭐, 목, 어, 뭐, 아, 목이다, 목. 안장까지밖에 안 보이는데? <laughs> 너 머리 어떻게 봤냐? <laughs>
<laughs>
와, 근데 진짜 크긴 크다. 그러니까 브라키오사우루스보다 더 크니까 몸 길이가 삼십 미터가 넘는다는 거지.
와, 쩐다.
삼십 미터가 아니겠는데 이거는?
야.
한 오십 미터 되겠는데 진짜?
저거 실존하는 건가요? 저거?
어, 근데, 근데 레벨 칠이야.
모르지 나도. 뭐 왼쪽 집도 구경하라는데?
가상의 디엔에이 로봇 막 이런 건가?
아, 또 가,
왼쪽 집?
아, 저게 저게 이제 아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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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가이드가 또 있구만. 자, 어디 어디 왼쪽 집 어디?
우와!
뭐?
여기 외계인 있다, 외계인.
거미다 거미.
뭐, 뭐, 뭐라고?
와, 이건 뭐.
예.
그 외계, 그 스타, 스타쉽 트루퍼스에 나오는 그 외계 거미는 있어요, 외계 거미.
아니야, 이거 밥도둑이야. 맹독충이라고. 이거 톡 터트려서 밥에 비벼 먹으면 맛있어.
와, 뭐 이런 걸, 이런 괴수들을 갖다 집안에다가 놓고 그러냐?
와 씨. 뚝딱충 뚝딱충.
아니, 무슨.
주. 오, 나 배고파.
우와.
오, 뭐야.
와, 이거 뭐야 이거?
근데 맞는 줄 알았네.
야, 이게 별로 안 커 보여도 실제로 보면 존나 크다. <laughs> 나는 큰 화면으로 보고 있어가지고.
오, 이거, 이거 다, 다리가 제 키보다 큰데요?
어우 씨.
앞다리가?
이거 뭐 이런.
여기 귀여운 거 있어요. 이거 봐요.
한 마디가?
베어 봐요. 이거 귀여워요.
와, 이거 뭐 물고 있냐 이거.
우왕.
이거 학대 아니야 이거? 이거 얘 밥이나 먹겠냐 이거?
입에 물렸네.
아, 말 대가를 물렸어.
야, 그리고 고릴라 있다 야.
뭐야 이거는.
어?
어. 와, 레벨 백오십사 여동생.
<laughs>
와.
그리고 이거 슈퍼맨이야.
콜렉션이요?
야, 슈퍼맨이네?
와.
뭐야, 슈퍼 슈퍼맨 스킨이다.
어, 슈퍼.
우와.
어, 이거 미용실 가나봐, 얘.
야, 이런 거 보면 진짜 포레스트는 진짜 쓰레기 게임이다. <laughs> 그렇지 않냐? 이 게임이 포레스트보다 늦게 나왔을걸?
야, 우리는, 우리는, 야, 구경 그만하고 지금 집주인 없으니까 어차피 안쪽으로 못 들어가잖아. 그럼 빨리, 빨리 우리 신세계를 빨리 찾으러 가자.
맞아, 맞아. 저, 저 지금 배고파 죽을라요. 빨리 정착해야 되죠.
어, 어, 빨리 정착해야 돼. 나도 배고, 배고파 죽으려고 그래.
나, 난 지금, 아우.
자, 빨리 정착해야 돼.
아니, 운전할, 제가 운전할까요?
자, 야, 야, 어, 운전수. 자, 나 지금 그래서 내가 이제 밥을 먹어야 되거든. 네, 밥을 먹고 있습니다. 자, 야, 밥, 밥 먹고, 자, 가자.
갑니다.
난 뗏목 언제 만드냐 저기 가지고.
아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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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야, 야, 야.
야야야. 야.
혼자 부부젤라야.
어, 자, 아우, 저 구경꾼분들 저 계속
야. 어, 저거 뭐지? 오른쪽에 저거 뭐죠? 사람인가요, 형님?
뭐 어디?
뭐 사람인 것 같은데?
오른쪽에.
이 오른쪽에.
아, 저분, 저분 이제
너무 우리 이웃집 되실 분인가?
어, 원래 입주, 입주민들이지. 야, 지금 일단 우리가 이제 그 자리를 잘 잡아야 돼.
어.
여기도 여기 여기서 조금만 더 가. 저 집하고 너무 붙어 있으면 비교당하니까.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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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저도, 저도, 저도 그 생각했거든요.
어.